세 개의 식을 y는 ax 플러스 b꼴로 바꾸겠습니다. 이 식을 large a라고 할 거고 이 식을 large b, 이 식을 large c라고 할게요. large a는 y는 x 플러스 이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. B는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꼴로 바꿔줄 수 있어요. C는 ky는 오엑스 마이너스 십오이고 양변에 k로 나눠주면 k분의 오엑스 마이너스 k분의 십오가 됩니다. 얘를 위로 올릴게요. 삼각형을 이루지 않으려면 먼저 첫 번째 조건, 세 직선이 평행하면 돼요. 하지만 이 두 개의 직선부터가 먼저 평행하지가 않죠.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조건을 이용을 할 수가 없어요. 두 번째, 두 직선이 평행하고 하나의 직선이 이렇게 평행하지 않는 경우, 이때 이 경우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네요. 첫 번째, k분의 오라는 이 직선이 a라는 직선과 평행할 때, 이때 기울기 일이어야 되겠죠. 두 번째, k분의 오라는 직선이 여기 이 b 직선과 평행할 때, 이때는 마이너스 일일 겁니다. K는 오가 될 수 있고요. K는 마이너스 오가 될 수 있어요. 이게 바로 두 번째 조건에서의 k 값들입니다. 세 번째 조건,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A와 B식을 서로 연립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이, x 더하기 y는 이, 얘를 서로 더해주면 이엑스는 영, x는 영이 되고요. y는 이가 되겠죠. 교점은 영, 이입니다. 이 영, 이라는 거를 이 C, large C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영 마이너스 이케이 마이너스 십오는 영이 되고요. 이케이는 결국 마이너스 십오라는 값을 얻을 수 있어요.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입니다. 가능한 K 값은 총 세 개예요. 따라서 A는 삼이고요. B는 그 합을 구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, 따라서 A 더하기 B는 이분의 육 마이너스 십오, 즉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되겠네요.